네, 반갑습니다. 보일경 칼리 수련의 지도사범 김대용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그 재밌는 영상을 인스타인가 어디서 봤어요. 봐가지고 이제 그거 기술 설명하는 영상인데, 택견의 예법 기술 중에 이제 낙함치기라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 요새는 이제 수련 영상을 왜 안 올리냐면 제가 체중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laughs> 이게 원래는 제 나름대로는 이제 재활이 어느 정도 끝나서 이제 bulk up을 하고 있었거든요. Bulk up. 이제 좀 나이가 들어서 너무 마르기만 하면 또 보기 싫고, 근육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기초대사량도 높아지고 이제 좀 좋을 것 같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몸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게 제가 그 작년 하반기 때 본업이 너무 바빠가지고 배달 음식을 좀 시켜 먹으면서 식단 조절을 실패했더니 bulk up이 아니라 살컵이 됐어요. <laughs> 체중이 지금 거의 100kg, 그러니까 한 15kg가 쪘어요. 갑자기 심하게. 그러면서 이제 근육은 그대로 있긴 한데 체중이 너무 부니까 이게 이제 제가 수련 영상을 촬영해도 너무 안 예쁜 거예요. <laughs> 보기 싫을 정도로. 그래서 이제 요즘 좀 자제하고 있어요. 운동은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하고 있는데 좀 자제하고 있고, 죄송합니다. 다음에 이제 한 번씩 올려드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유료 멤버십이 생겨서 이제 웬만한 이제 상세한 기술 영상들은 거기에 올리고 있어요. 거기에 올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이제 인스타에 본 그 뭐였냐면 이제 그 황인무 선생님 있죠. 택견에 유명하시잖아요. 그분이 이제 예법 택견이래가 이제 도장을 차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뭐 도장도 멋있더만. 그래서 이제 많이 가보십시오. 근데 했는데 거기서 이제 호신술 해가지고 낙함치기를 <laughs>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깜짝 놀라서, 제가 아는 것과 조금 약간 다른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부분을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사실은 낙함치기는 이제 이게 뭐 그 전에 이제 용어를 먼저 정리를 하자면, 예법 택견이 황인무 선생님 계열이 뭐 예법 택견 이런 개념 아닙니다. 그거는 예법 택견이라는 명칭이 있는 게 아니고, 택견이 이제 그 한양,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지금으로 치자면 이제 이종 격투기 시합에 해당돼요. 그래서 이제 차고 넘어뜨리고 이제 그런 형태거든요. 씨름하고 같은 놀이 형태였어요. 놀이, 스파링. 그러니까 스포츠죠, 스포츠. 씨름과 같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옛날 이제 그림에도 보면 그 이제 씨름 장면도 있고 택견하는 장면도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실제 시합에서는 너무 이게 이제 데미지가 크게 가니까 사용이 금지된 기술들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예법 기술이라고 했어요. 예법 기술. 그래서 이제 뭐 살상기 이렇게 표현하기는 하는데 뭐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고, 이제 기술을 썼을 때 상대방이 좀 심하게 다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제 뭐 주짓수 시합에서 그 정찬성 선수가 썼던 기술 있잖아요. 그 척추 완전 나가겠는 기술. 그 뭐예요? 그 제 이렇게 완전 꽈배기처럼 꼬우는 거. 그런 것처럼 기술이 있는데 기술을 썼다가는 상대방이 크게 부상당할 수 있는 거. 이제 그거를 옛법 기술이라고, 옛법이라고 불렀어요. 그러한 기술 모음을 옛법이라고 불렀고, 이제 그것에 토대에서 제가 볼 때는 이제 황인무 선생님 그쪽 선생님 계열이 이제 옛법 택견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근데 옛법 택견이란 건 고유 명칭도 아니고 그쪽 선생님들의 어떤 트렌드 마크도 아니에요. 제가 이제 초창기 때 이제 그 칼리 그 일기생 제자들 가르칠 때 이제 하도 택견을 가르쳐 달라고 해서 이제 제가 아는 옛법 기술을 넣어서 이제 가르쳤더니, 그래서 이제 옛법, 그러니까 옛법 택견, 그러니까 옛법 기술로 가르치다 보니까 옛법 택견이 된 건데, 누가 한 명이 이제 댓글에다가 황인무 선생님 제자냐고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그걸 내렸는데, 황인무 선생님보다 제가 나이가 조금 더 많을 것 같은데, 아니면 비슷하거나, 제가 좀 더 많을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제가 그분 나이를 몰라서 모르겠는데, 그리고 택견은 제가 아마 더 오래 수련했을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황인무 선생님이 옛날에 복싱이나 이런 걸 하시다가 나이가 어느 정도 들고 나서 택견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엄청 어릴 때 했어요. 그러니까 80년대 때 이제 동네 어르신들한테 배우다가, 이제 그때는 택견이라는 명칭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택견이라는 명칭이 아니에요. 고유 명칭이 없어요. 이게 이제 무형문화재 지정되면서 택견이라는 명칭으로 굳어진 거지, 그전에는 한양에서 이제 주로 시합할 때 그쪽에서는 뭐 탁견, 택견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불려졌던 거고, 경상남도권 쪽에서는 제비수 이렇게 했어요. 제비수, 수, 이제 손기술이 많아요. 이게 바닷가 지역으로 내려올수록 손기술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해안가로 올수록 발기술만큼이나. 그래서 이제 저희는 제비, 제비 이랬어요. 제비, 제비, 제비수, 제비 뭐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제가 배운 게 택견이란 걸 언제 알았냐면 90년대 초중반 때 이제 그 택견 전수회가 메이저, 그러니까 제일 큰 단체, 그 당시 때 제일 큰 단체가 하나 등장하면서 전국에 이제 확 확산이 됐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당시 때 제일 큰 단체를 만드신 그분이 이제 태권도 이제 7단인가 8단 그 협회에서 좀 있던 분이 이제 송덕기 신앙승 선생님한테 좀 배워가지고 본인이 이제 택견 그런 협회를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태권도를 오래 하셨던 분이니까 이제 태권도 보통 이제 그 전국에 확산될 때 이제 그 도장의 관장님들이 이제 태권도를 한 7단, 6단, 7단 하시던 분이 이제 택견 집체 교육처럼 받으셔서 이제 그때 전수관을 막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90년대 초중반 때 중학생 때였는데, 그때 제가 이제 택견 전수관을 갔어요. 근데 그때 택견 전수관의 관장님께서 태권도를 7단인가 원래 태권도 하시던 분이 이제 택견을 갈아타셨던 거죠. 예. 근데 가서 보니까 제가 이제 어릴 때 동네 어르신들한테 배웠던 제비였던 거예요. 제비수, 제비. 예.
그래서 제가 좀 잘했어요. 가자마자 좀 곧잘 달달하고, 이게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배웠던 거니까 그게. 저도 태권도는 했어요. 태권도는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 때 국민학교 때죠. 이게 이제 뭐 그 얘기는 할 필요 없고, 어쨌든 하긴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대학교 90년대 중후반 때 대학교 들어가서 이제 택견 훈련부장을 하다가 검도로 갈아탔죠. 왜냐하면 이제 택견을 아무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스파링을. 그러니까 택견 스파링을 해보면, 택견 견주기죠. 정확한 명칭. 견주기를 해보면 그게 <laughs> 절대 부드럽고 뭐 이렇게 되지 않아요. 되게 좀 거칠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면 안 하려고 하니까, 택견은 견주기가 또 생명인데, 스파링이 생명인데, 그래서 이제 좀 갈증이 있었어요. 만약에 그때 당시 때 지금의 쿠도가 등장했다면 우리나라에 제가 바로 쿠도로 갈아탔을 텐데, 그땐 그런 게 없었거든요. 해봐야 뭐 킥복싱이나 복싱 이런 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무기술에 대한 좀 그 감각도 키워야 될 겸 해서 이제 스파링 위주로 하는 대한검도의 검도로 이제 갔단 말이에요. 갔는데 그게 이제 한 2년을 하려다가 한 20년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칼리 지도자로 이제 한 4, 5년째 활동 중인데, 뭔 얘기하다 했죠? 아, 택견. <laughs> 그러니까 이제 황인무 선생님 택견, 그러니까 제가 황인무 선생님의 제자뻘이 될 수가 없어요. <laughs> 일단은 전제를 깔고 그렇게 얘기를 할게요. 근데 이제 물론 황인무 선생님이 훨씬 더 잘하시고 대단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보다 늦게 시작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또 계열도 다른데다가, 그죠? 그리고 또 황인무 선생님 뭐 스타시잖아요, 스타. 그죠? 아주 훌륭한 지도자시고. 그러니까 저하고 실력은 제가 감히 비교할 바는 안 되고, 근데 어쨌든 저도 이제 수련을 시작한 건 늦지는 않아요. 아주 오래됐고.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어떻게 보면 남방 쪽인데, 낙함이라고 턱을 빼는 게, 이 낙함이라는 용어가 한의학에 나오는 용어예요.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낙함이란 건 이 턱 골절을 빼는 거를 낙함이라고 불러요. 한의학에서는 그렇게 부르네요. 근데 저희도 낙함이라고 배웠거든요. 이거는 네가 위급할 때 쓰고 친구들한테 이거 쓰지 마라 이랬어요. 어릴 때 어르신이 이제 위험하다고. 근데 이제 제가 배운 거랑 조금 달라요. 지금 황인무 선생님이 호신술로 보여주시는 거랑. 황인무 선생님 그 홈페이지나 인스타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서울에 계신 분들은 배우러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황인무 선생님은 이제 뭐 멱살을 잡으면 손을 잡고 이제 여기를 탁, 탁 치면서 흘러내리는데, 제가 지금 영상이 정확하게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이쪽을 딱 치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 요쪽, 요쪽, 요쪽을 탁 치면서 내리시던데, 아니면 이쪽을 친 건데 이제 그 보호장비를 끼고 있어서 아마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원래는 이게 사실은 영상에서 오픈을 하면 안 되죠. 저희 때는 제가 이제 가르쳐 주시던 선생님들이 이거는 쓰지 마라, 쓰지 말고 친구들끼리 가르쳐 주지도 마라 이랬거든요. 이게 조금 다칠 수 있으니까. 근데 뭐 지금이야 이제 유튜브로 오픈되고 뭐 칼리는 나이프 들고 어디를 찌르냐 어디를 찌르냐 이런 것까지 다 오픈되는 세상이니까.
그래서 이제 또 황인무 선생님이 이제 낙함이라 해서 이제 영상을 오픈하셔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제가 배운 기술 바로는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어요. 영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쳐서 아마 가서 배우시면 제대로 배우실 것 같긴 한데, 아니면 또 선생님들마다 해석이 달라서 잘 뭐 가르치는 방법도 다르고 내용이 다를 수도 있죠. 뭐가 맞고 틀린 건 아니에요. 일단은 턱을 이렇게 보시면 이 턱이 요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심줄이 있고 요렇게 근육 다발이 있잖아요. 맞죠? 있는데 여기 중간 부분에 신경 다발이 많이 모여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 뼈하고 이제 턱 밑에 뼈가 연결되는 요 힘줄 부분에도 신경 다발이 좀 지나가요. 그래서 신경 다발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쪽을 가격하면 아픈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근육 풀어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프잖아요. 맞죠? 그래서 낙함은 어디를 가격하는 거냐면 여기 밑에 턱 관절이랑 위에 뼈 있죠. 얼굴 뼈랑 연결될 때 여기가 이제 힘줄로 연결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져보시면 여기가 이제 살, 이제 근육 덩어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요쪽 하면 움푹 파이면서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고 입을 벌리시면 턱에 딱딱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여기가 폭폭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여기를 딱 누르면 아 할 때 불편해요. 여기를 이제 장심으로 내려치는 건데, 주먹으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제 서양에서는 이걸 해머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돌주먹, 예, 뭐 손도끼 뭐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여기에요, 여기. 그 다음에 손을 펴서 요쪽으로, 요쪽 손을 폈을 때는 여기에요. 그러니까 손 주먹을 쥐었을 때는 여기가 되는 거고, 손날을 폈을 때는 요쪽으로 가격을 해야 돼요. 가격을 하는데 어디를 하냐면 여기를 치는 게 아니라, 요 근육 많은데 여기를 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턱뼈를 빼는 게 목적이라서, 아까 얘기했던 요 만지다 보면 폭 들어가면서 연결된 이음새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를 이제 뭐 주먹이라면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그 다음에 손이라면 요 안쪽 요쪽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가격을 하는데, 이제 보세요. 이제 얼굴이 요렇게 돼 있으면 요 각도예요. 요 각도. 지금 우리 얼굴 근육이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 각도로 내리치는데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파낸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들어갔을 때 팍 파내는 느낌으로. 탁 들어가면 아까 이음새 부분이 폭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파내는 느낌으로 가요. 이렇게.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가요. 그래서 보호 장비를 끼고 있어도 지금 이 느낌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딱 잡고 이 느낌으로 가고, 그 다음에 팔을 잡는 이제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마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어깨를 눌러줘도 되고 머리를 받쳐줘도 돼요. 그래서 머리를 받쳐주고 이렇게 턱을 빼내는 거죠. 이 반대쪽 머리를 받쳐주는 거예요. 받쳐주고 그 다음에 이쪽 턱뼈로 돌려치면서 빼내는 거예요. 이게 이 턱 관절을. 그런데 누가 이렇게 <laughs> 잡혀 있겠냐고요. 맞죠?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동안 가만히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선생님들은 제가 가르칠 때, 제가 배울 때는 귀를 찢는 게 있어요. 예법 중에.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 당겨서 쭉 잡아당기면 이게 쉽게 찢어져요. 귀가. 그래서 이제 귀날을 잡으라고 했어요. 귀날을 팍 움켜잡고, 귀를 움켜잡으면 아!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쉬어 안 나? 이럴 거 아니에요. 맞죠? 그때 빡 빨리 빼내라 이랬어요. 턱뼈를. 그러면 이제 신경다발이 뭉쳐 있다는데 이게 턱뼈가 빠지면 아픈 거예요. 이게 맞아서. 이거 둥둥 부어오르거든요. 아, 말은 못 하겠죠. 그리고 턱뼈 빼고 한번 빡 이렇게 내려치는 게 있어요. 콧날 내려치기로. 그래서 코를 이제 붓게 만들어서 호흡을 곤란하게 만드는 거죠. 예법 중에. 그래서 턱뼈 빼고 그 다음에 귀 잡은 거를 뒷목으로 갖다 대고 여기서부터 아래로 내려치면서 콧날을 붓게 만드는 거죠. 이게 예법이에요, 예법. <laughs> 저희 때는 뭐 살상기 이렇게 해서 뭐 좀 그럴듯하게 포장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어릴 때 배울 때는 이제 예법이라 해서 네가 이제 좀 상대방이 덩치가 크고 힘도 세고 숫자가 많을 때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그거를 이제 빠져나가려면 요걸 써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약간 의아했던 거는 팔을 잡고 이렇게 하시던데, 뭐 팔을 잡아도 이쪽을 잘 홈에 넣어 가지고 빼내면은 빼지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어쨌든 제가 이제 수련하고 제가 이제 생각할 때는, 제가 이제 배운 바로는 이제 귀날을 잡아라. 귀를 움켜잡고 내려라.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내렸을 때 턱뼈 빼주고 빡 빼주고 빡 빼주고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얼굴 앞면을 내리친 거예요. 귀날을 잡은 거를 뒷목으로 <laughs> 돌아가서 내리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잔인하죠. <laughs> 절체절명의 순간에 뭐 그렇게 해야지. 맞죠? 그러니까 이게 호신술이란 건 사실은 이제 의외성이에요. 의외성. 그러니까 이제 내가 상대방이 예측하지 못한 수로 의외성을 가졌을 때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 사실은 상대방이 이제 나하고 이제 한판 하려고 일하고 있을 때는 이거 안 통해요. 누가 이길 막고 있겠냐고요. <laughs> 지금 다 디펜스 자세 취하고 있으면 이렇게 막지. 맞죠? 근데 이제 기습이죠. 기습이고 상대방이 내가 막 설마 이길 때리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의외성을 가진 공격으로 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거죠. 상대방이 이렇게 진짜 복싱 선수고 막 이렇게 준비하고 있을 때는 안 통해요. 절대 안 통해요. 이렇게 어설프게 따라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낙함이란 건 턱뼈 관절을 뺀다. 여기를 장심으로 내려쳐서 이렇게 내려쳐도 되고 주먹으로 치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먹이 편해요. 주먹, 주먹. 그래서 귀 움켜잡고 내리고, 그 다음에 주먹으로 파내는 거예요. 파내고, 그 다음에 앞에서 얼굴 낚아치고. 그러면 웬만하면 그냥 다 무력화돼요. 그게 의외성을 가지면, 의외성을 안 가지면 <laughs> 아무 소용없고, 의외성을 안 가지면 아무 소용없고, 상대방이 그리고 뭐 복싱이나 이런 타격기를 전문적으로 배웠고 상대방도 경계하는 상황에서는 절대 안 통해요. 절대. 알겠죠? 그리고 이거는 키가 상대방이 나보다 덩치가 더 크고 키가 좀 더 크면은 잘 안 돼요. 이게 이제 타점이 높아져서. 그래서 나하고 키가 같거나 나보다 조금 작은 사람한테 오히려 유리해요, 사용하기가. 근데 내보다 키가 크면은 일단 내가 이거 시도하려다가 이 정확하게 홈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내보다 덩치가 큰 사람한테는 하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그거 말고 덩치가 큰 사람은 할 게 너무 많아. <laughs> 오줌보를 때려도 돼요. 오줌보. 오줌보 내리면 오줌보가 있는 그 뒤에 보면은 요렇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보면 요렇게 돼 있거든요. 요 뒤에 약간 이 고리 같은 이렇게 뼈가 있어요. 뼈가 이렇게 생긴 뒷뼈에 오줌보 있는 뒤쪽에 오줌보가 오줌이 차 있을 때 거기 정통으로 한번 빡 맞으면 이 뼈가 금이 가요. 그럼 못 서 있어요. 이거 이 고치기도 엄청 힘들어요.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키가 큰 사람한테 굳이 <laughs> 이걸 자꾸 이럴 이유가 없잖아요. 맞죠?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시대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저희 때는 막 신신당부했거든요. 이거 잘 쓰지 마라, 이거 쓰면 안 된다 이러면, 근데 알고는 있으라 이러면서 위기 상황에서 쓰게 이러는데, 의외성이에요. 의외성. 의외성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를 보고 자꾸 따라 하시면서 뭔가 내가 지금 뭔가 할 수 있다는 착각은 버리세요. 알겠죠? 이거는 그냥 맛보기 음식. 그러니까 무슨 막 빵집, 유명한 빵집에 우리 집 빵 맛있으니까 한번 맛 드셔보세요 이라고 이제 시식회 같은 거 하잖아요. 무료로 한 번씩. 그런 개념이라 생각하셔야지. 이 영상, 그런 영상 보고 저거, 아, 그래 나도 한번 위기상황에 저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어 이러면 안 돼요. 지금 그 영상 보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디테일을 알았어요? 몰랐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가서 배우라고요, 제 말은. 예, 가서 이제 뭐 서울에 계신 분들은 그 황인문 선생님, 서울이 맞나? 어쨌든 뭐 그쪽 이쪽 지방이라면 이제 그 황인문 선생님 예법 택견 도장 가면 너무 재밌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런 데 가시고, 아니면 뭐 부산이나 이런 데도 많을 거 아니에요. 택견 도장은 많을 거 아니에요. 가서 배우시면 좋죠. 맞죠? 예. 택견이 제가 해보면 이게 기본적인 원리나 체술의 움직임이 칼리하고 엄청 유사한 게 엄청 많아요. 진짜. 칼리 특정 유파는 아예 그냥 거의 진짜 한 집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유사점이 엄청 많아요. 진짜 엄청 많은데, 기본적인 몸의 움직임의 원리가 예, 어쨌든 <laughs> 보니까 제가 제 좁은 식견에도 아는 기술이 하나 나와서 반가워서 그냥 한번 설명한 영상 올려봤습니다. 이거 올릴 게 없어요. 제가 지금 <laughs> 살이 너무 쪄서 이 수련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좀 그래. 그 다음 뭐 리뷰하는 영상 올리고 싶어도 요즘에는 뭐 그 무슨 무슨 영화 분석 좀 해주세요 이런 댓글이 없으셔서, 예, 그래서 뭐 소재가 없어요. <laughs> 제가 본 김에 반가워서 설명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즐거운 밤 되십시오.